해봐, 인간. 알아듣게 설명해줘. 힐다가 선택한 인간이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도와주는 거라고. 어차피 그만둘 거면 그냥 지금 나가지 그래. 생각보다 오래 버티네. 시간 낭비 그만하는 게 낫지 않아? 잘해주고 떠나면 남겨진 사람들만 고생이라고. 야, 너 진짜 계속할 생각이야? 이래놓고 그만두면 누가 책임지는데? 뭐? 언제까지 할 건데? 자신 있으면 구체적으로 말해보라고. 너 이젠 진짜 못 그만둔다. 알지? 늦었어. 넌 우리 인간인 거야. 운명으로 받아들여. 너 자꾸 날 부려먹으려고 든다. 분명히 말하지만 난 음료 담당이야. 뭐? 아니, 누가 부르지 말래? 그냥 그렇다는 거지. 음, 그래서 또 뭐 할까? 아니, 남들 귀찮게 하지 말고 그냥 나한테 시켜. 진짜 그냥 받아도 되는 거야? 어, thank you. 너 괜찮은데? 고마워. 진짜 너밖에 없다. <laughs> 왜 나한테 신경 쓰는 건데? 뭐, 뭐야? 왜 이러는데? 어, 왔냐? 뭐, 고맙다. 또? 아니, 싫다는 건 아니고. 벌써 가? 뭐 하는데? 넌 아무한테나 이렇게 살갑냐? 딱히 네가 와서 설레는 건 아니라고. 고마워. 고맙긴 한데 자기도 이렇게 좀 챙기라고. 너 올 줄 알고 맛있는 거 만들어놨다. 아, 너 괜찮냐? 도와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. 너, 너, 내가 도울 거 있으면 말해. 알았지? 내가 도울 거 있으면 말해. 알았지? <laughs> 어, 어? 어? 음, 음. 아이러브커피N.